네, 안녕하세요. UUcare Art Design입니다. 방금 보여드린 이미지는 같은 prompt의 동일한 이미지이지만 각각 다른 quality의 품질 설정을 적용한 이미지입니다. 즉 한마디로 이미지 quality의 품질을 설정할 수 있는 파라미터입니다. 현재 가장 최신 버전인 칠 버전에서 quality 파라미터는 총 세 개의 설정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q one, q two, q four 이렇게 세 가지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. 큐 원은 기본 설정값, 디폴트 값입니다. 사는 전반적으로 더 나은 세부 사항과 일관성을 제공할 수 있는 새로운 실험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유의사항이 하나 있다면 이 큐 포는 Omni Reference와 호환되지 않습니다. 대충 보면 큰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으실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조금 더 확대를 해봤어요. 미세한 피부의 텍스처 질감이 한결 더 디테일하게 살아있습니다. 머리카락도 뭔가 좀 더 잔머리가 더 많죠. 더 리얼한 피부의 질감이 확연한 quality 성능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. 확실히 이 부분 보면 눈 밑에 이런 텍스처 질감이 이런 데 비해서 훨씬 더 잘 나타나고 있죠. 이 quality 파라미터는 이미지의 그 세부 정보나 텍스처, 시각적 일관성을 개선하기 위한 고품질을 제공하는 모드이지 해상도까지 함께 증가하지 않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캐릭터 타입은 오히려 과감하게 절제한 이런 미니멀한 디자인 구조가 더 어울리는 경우가 많은데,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더 과한 세부사항 표현으로 미니멀한 특유의 그 디자인 매력을 감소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어요. 즉 복잡한 구조를 가진 이미지를 생성할 때 이 q four 버전 활용 모드를 더 권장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최신 이 칠 버전의 각 quality 파라미터의 적절한 활용 방안을 정리를 해드리면